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을 주시고 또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육아를 하면서 어, 짬을 내어 이렇게 주님 말씀을 읽으니 주님 말씀이 참 더 귀하게 느껴지는 것도 감사드립니다. 어, 주님, 오늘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사랑의 메시지를 잘 읽고 또한 깨닫고 오늘 하루 이 말씀에 힘입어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레위기 칠 장에서 구 장 말씀입니다. 칠 장. 보상제물에 관한 규례는 이러하다. 보상제물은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 보상제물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아야 한다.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려야 한다. 그 제물에 지방을 바치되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은 지방과 두 콩팥과 그 둘레 허리께 있는 지방과 콩팥과 함께 떼어낸 간을 덮은 껍질을 모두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이것들을 제단 위에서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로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보상 제물이다. 제사장의 가족 가운데서 남자는 누구나 그 제물을 먹을 수 있으나 반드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한다. 그 제물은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보상제물은 속죄제물과 같아서 이 두 제물에는 같은 규례가 적용된다. 그 제물은 속죄한 제사장의 몫이다. 어떤 사람을 위해 번제를 바친 제사장은 그 바친 번제물을 가죽을, 번제물의 가죽을 갖는다. 화덕에서 구운 곡식 제물이나 냄비나 철판에서 만든 곡식 제물은 모두 그 제물을 바친 제사장의 몫이다. 그것은 그의 것이다. 기름을 섞은 것이든 마른 것이든 모든 곡식 제물은 아론의 아들들이 다 똑같이 나누어 갖는다. 하나님에게 바치는 화목 제물에 관한 규례는 이러하다. 감사의 뜻으로 화목 제물을 바칠 때에는 누룩 없이 기름을 섞어 만든 빵과 누룩 없이 기름을 얇게 발라 만든 과자와 고운 곡식 가루에 기름을 섞어 반죽해서 만든 과자를 감사제물과 함께 바쳐야 한다. 감사의 뜻으로 바치는 화목제물에는 누룩을 넣은 빵도 함께 바쳐야 한다. 제물의 종류별로 각각 하나씩 높이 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에게 바쳐야 한다. 그 제물은 화목제물에 피를 뿌린 제사장의 몫이 된다. 감사의 뜻으로 바친 화목제물 가운데서 고기는 그것을 바친 그날에 먹어야 하며 다음날 아침까지 조금이라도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서원제물이거나 자원제물이거나 제물을 바친 그날에 먹고 서원제물이거나 자원제물이면 제물을 바친 그날에 먹고 남은 것은 다음날에 먹어도 된다.
그러나 제물 가운데 셋째 날까지 남은 고기는 반드시 불살라야 한다. 셋째 날에 화목제물의 고기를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물을 바친 사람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그 제물이 그에게 조금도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부정한 고기가 되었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그 고기를 먹는 사람은 그 죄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 부정한 것에 닿은 고기는 먹지 말고 불살라야 한다. 그 밖에 다른 고기는 정결하게 된 사람이면 누구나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부정한 사람이 하나님에게 바쳐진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는 회중 가운데서 추방될 것이다. 사람에게 있는 부정한 것이든 짐승에게 있는 부정한 것이든 또는 역겨운 물건이든 부정한 것을 만지고도 하나님에게 바쳐진 화목제물을 먹으면 그는 회중 가운데서 추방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소나 양이나 염소의 지방은 어느 것이든 먹지 마라. 죽은 채 발견된 짐승의 지방이나 맹수에게 찢겨 죽은 짐승의 지방은 어, 다른 용도로는 쓸 수 있으나 먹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에게 제물로 바친 짐승의 지방을 먹는 사람은 회중 가운데서 추방될 것이다. 또한 너희가 어느 곳에 살든지 새의 피든 짐승의 피든 피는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 피를 먹는 사람은 회중 가운데서 추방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화목제물은 하나님에게 바칠 때는 그 제물의 일부를 자기 손으로 가져와서 하나님을 위한 특별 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물에서 떼어낸 지방과 가슴을 함께 가져와서 가슴은 흔들어 바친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바치고 지방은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불살라야 한다. 가슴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 된다. 너희가 바치는 화목제물 가운데 오른쪽 넓적다리는 높이 들어 바친 제물로 제사장에게 주어라. 오른쪽 넓적다리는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 화목제물의 피와 지방을 바치는 제사장에게 주어 그의 몫이 되게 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가운데서 흔들어 바치는 제물의 가슴과 높이 들어 바치는 제물의 넓적다리는 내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준다. 그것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받을 영원한 보상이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도록 세워진 날부터 하나님의 제물 가운데서 그들이 받게 될 몫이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기름을 부은 기름 부음을 받은 날부터 이것을 그들에게 주도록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셨다. 이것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이것은 번제물, 곡식제물, 속죄물, 속죄제물, 보상제물, 위임식제물, 화목제물에 관한 규례다. 이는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라고 명령하신 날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규례다.
팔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함께 데려오고 그들 옷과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속죄 제물로 바칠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누룩을 넣지 않을 않은 빵 한 바구니를 가져오너라. 그리고 모든 회중을 회막 입구에 불러 모아라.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니 회중이 회막 입구에 모였다. 모세가 회중에게 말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겼다. 그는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메어주었다. 그런 다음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걸쳐주고 장식 허리띠로 에봇을 고정시켜 몸에 꼭 맞게 했다. 그는 또 아론에게 가슴 바지를 달아주고 가슴바지 주머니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주었다. 그러고는 아론의 머리에 두건을 씌워주고 두건 앞쪽에 금패, 곧 거룩한 관을 달아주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그런 다음 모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에 발라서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했다. 그는 또 그 기름을 제단 위에 일곱 번 뿌리고 제단과 그 모든 기구, 대야와 그 받침대에 발라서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했다. 그러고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서 그를 거룩하게 구별했다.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메어준 다음 머리에 두건을 씌워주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가 속죄제물로 바칠 수소 한 마리를 끌고 나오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수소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수소를 잡고 손가락으로 제단 뿔 하나하나에 피를 발라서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쏟았다. 모세는 제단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거기서 속죄할 수 있게 했다. 그는 내장을 덮은 모든 지방과 간을 덮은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은 지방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모두 불살랐고 그 수소의 가죽과 고기와 내장은 진 밖에서 불살랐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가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드리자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렸다. 그는 숫양의 각을 뜨고 나서 머리와 각, 각을 뜬 여러 부위와 지방을 불살랐다. 그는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은 다음 그 숫양을 통째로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이것은 번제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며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가 두 번째 숫양, 곧 위임식 제물로 쓸 숫양을 드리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숫양을 잡고 그 피 얼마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 피 얼마를 그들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나머지 피는 제단 사면에 뿌렸다. 모세는 숫양의 기름, 지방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붙은 모든 지방과 간을 덮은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은 지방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떼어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 바구니에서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에 섞어 만든 빵 한 개와 속이 빈 과자 한 개를 집어서 지방과 오른쪽 넓적다리 위에 올려놓았다. 그가 이 모든 것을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손에 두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것들을 그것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드렸다. 그런 다음 모세가 그 모든 것을 그들의 손에서 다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놓고 불살랐다. 이것은 위임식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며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다. 모세는 그 가슴을 가져다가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 위임식 제물 가운데서 가슴은 모세의 몫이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제단에 있는 피 얼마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그의 옷과 아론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아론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을 거룩하게 구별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했다. 회막 입구에서 그 고기를 삶아서 위임식 바구니에 담긴 빵과 함께 먹으십시오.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것을 먹어야 한다고 하셨으니 그것을 먹으십시오. 남은 고기와 빵은 모두 불살라 버리십시오. 위임식을 마치는 날까지 칠 일 동안 회막 문을 나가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위임식은 칠 일 동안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속죄하시려고 여러분이 오늘 행한 것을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칠 일 동안 밤낮으로 회막 입구에 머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죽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받은 명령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모든 일을 모두 행했다. 구 장. 팔 일째 되는 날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다. 속죄제물로 드릴 송아지 한 마리와 번제물로 드릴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십시오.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 한 마리와 번제로 번제물로 드릴 일 년 된 흠없는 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한 마리를 가져오고 화목제물로 드릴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기름 섞은 고식, 곡식 제물과 함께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명령한 것들을 회막으로 가져왔다. 온 회중이 가까이 다가와서 하나님 앞에 섰다. 모세가 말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지시했다. 제단으로 가까이 가서 형님의 속죄 제물과 번제물을 드리십시오. 형님 자신과 백성을 위해 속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백성을 위한 제물을 드려 그들을 위해 속죄하십시오. 아론은 제단으로 가까이 가서 자신을 위한 속죄 제물로 송아지를 잡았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 가져오자 아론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발랐다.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쏟았다. 아론은 속죄 제물에서 떼어낸 지방과 콩팥과 간을 덮은 껍질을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기, 목, 고기와 가죽은 진 밖에서 불살랐다. 그 다음에 아론은 번제물을 잡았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에게 그 피를 건네자 아론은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렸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에게 각을 뜬 여러 부위와 머리를 건네자 아론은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그는 내장과 다리를 씻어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놓고 불살랐다. 이어서 아론은 백성의 제물을 드렸다. 아론은 백성을 위한 속죄제물로 숫염소를 가져다가 잡고 먼저 드린 제물과 마찬가지로 그것을 속죄제물로 드렸다. 같은 절차에 따라 번제물도 드렸다. 이어서 곡식제물을 한 움큼 가져다가 아침 번제물과 함께 제단 위에 불살랐다. 그리고 백성을 위한 화목제물로 수소와 숫양을 잡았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에게 그 피를 건네자 아론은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렸다. 그들이 수소와 숫양에게 떼어낸 여러 부위의 지방, 곧 기름진 꼬리와 콩팥을 덮은 지방과 간을 덮은 껍질을 두 짐승의 가슴 위에 놓자 아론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아론은 두 짐승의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드렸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해 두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했다. 아론은 속죄제물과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다 드리고 나서 제단에서 내려왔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 안으로 들어갔다. 그들이 회막에서 나와 백성을 축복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과 지방을 불살라 버렸다. 온 백성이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큰 소리로 환호하며 땅에 엎드려 경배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레위기에서 오늘 여러 어, 주님께 드리는 음, 제물에 대한 것, 그리고 제사장 위임식, 그리고 그 제사장이 어, 행하는 일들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섬세하고 어, 세심한 어, 그러한 명령과 지시를 바라보면서 어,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때도 얼마나 세심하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을 주님께서 어, 챙겨주고 계실지 그것을 내가 다 느끼지도 못할 만큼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어, 생각하게 되며 주님 감사드립니다. 어, 주님 또한 어, 이 내용들을 보면서 어, 마치 어, 사극에서도 왕을 뵙기 위해서 아주 깨끗하고 정결하고 아름답게 단장을 하고 또한 왕의 사람이 어, 된 사람을 어, 존귀하게 높이고 그가 또 백성을 위해서 일을 하도록 하는 어, 그런 모습이 어, 우리 인간들 왕에게서도 있는데 어, 우리의 왕 중의 왕이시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얼마나 거룩하게 나아가야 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나아가야 하고 얼마나 음, 준비되어야 하는가, 정성을 들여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배와 공예배와 그리고 어, 삶의 예배에서 어, 너무 방종하고 그냥 나 혼자서 쉽게 생각하고 어, 주님을 경홀히 여기는 부분이 있지 않나 어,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서 어, 어떤 형식적인 그런 모습과 모습도 중요하고 우리의 마음도 중요할 텐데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모든 주님과의 관계를 나 혼자 생각으로 함부로 쉽게 쉽게 어, 편하게 행하지 않도록 주님 돌봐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